자식은 이 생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존재이며 그들의 행복과 번영을 바라는 마음은 부모의 자연스러운 자비심의 발로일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식을 위해 세상의 모든 것을 해주고 싶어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간절한 노력이 자식의 마음에 온전히 닿지 않거나 오히려 알 수 없는 그림자를 드리울 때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우리가 자식을 위한다 하면서도 정작 무엇이 진정으로 자식을 위한 길인지 헤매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 끝없는 고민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사랑의 방향을 찾고자 합니다. 오늘 저는 이 질문에 대한 깊은 해답을 부처님의 지혜가 담긴 경전인 법구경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법구경은 자기 자신을 다스리고 지혜를 얻어 바른 길을 걷는 것의 중요성을 설파합니다. 이 가르침이 얼핏 자식의 문제와는 동떨어져 보일지 모르나 실로 부모가 스스로를 어떻게 밝히고 삶을 어떻게 수행할 때 그 공덕과 지혜가 자식에게 자연스럽게 흘러가 자식 또한 큰 복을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는 부모가 자식을 위해 직접 무엇을 베푸는 것을 넘어 부모 자신이 어떤 덕을 갖춘 존재가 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고귀한 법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치 근원의 샘물이 맑아야 그 흐름을 따라 내려가는 강물 또한 맑아지는 이치와 같습니다. 샘이 탁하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맑은 물이 흘러내릴 수 없듯이 부모의 마음이 정화되지 않고 탁한 기운을 품고 있다면 자식에게 온전한 복을 전하기 어렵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내면 수행은 자식의 복을 위한 가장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자식이 바르게 성장하고 복을 얻기를 바라는 부모의 진정한 지혜, 이제부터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일. 먼저 자신을 다스려 모범을 보이십시오. 자기 내면의 씨앗을 가꾸는 정진. 법구경은 우리에게 첫 번째 지혜로운 길을 가르치십니다.
자신을 다스리기 어려운 자는 세상에 아무것도 다스릴 수 없다. 또한 자신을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한 승리자이다. 이 구절은 부모가 자식의 번영을 위해 가장 먼저 힘써야 할 바가 바로 자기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다스리는 정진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자식은 부모의 그림자를 밟고 자란다는 세상의 이치와 같이 부모의 언행과 심지어 무심결의 표정 하나까지도 자식에게는 가장 강력한 가르침이자 삶의 지침이 됩니다. 이는 수많은 잔소리나 지식 전달을 훨씬 뛰어넘는 부모의 삶 자체가 자식에게 온몸으로 보여주는 산교육이기 때문입니다. 말보다 행동이 앞서는 가르침의 진정한 힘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여 작은 일에도 쉽게 분노하거나 세속의 탐욕과 유혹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자식은 무엇을 배우겠습니까? 부모가 꾸준한 노력 없이 나태하고 게으른 삶의 태도를 보인다면 자식 또한 그러한 습관을 쉽게 답습하여 그릇된 가치관을 형성하기 쉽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무질서하고 나약한 모습은 자식의 내면에 부정적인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이 씨앗은 자식의 성장에 독이 될 수 있으며 때로는 그들의 삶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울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자신의 감정을 절제하고 평정심을 유지하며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묵묵히 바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자식은 자연스럽게 아, 저것이 진정한 삶의 방식이구나, 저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하는구나 하고 지혜를 체득하게 될 것입니다. 부모의 자기 절제와 꾸준한 수행은 그 어떤 맘마디의 말보다 강력한 영향력을 지닙니다. 이는 마치 농부가 비옥한 밭에 선한 성품과 바른 습관이라는 씨앗을 심고 인내심과 정성으로 보살피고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씨앗이 뿌려진 밭의 상태에 따라 열매의 품질이 달라지듯이 부모가 꾸준히 자기 내면을 정화하고 맑은 기운을 품을 때 그 맑은 기운이 자식에게로 흘러가 자식이라는 생명이 풍성하고 건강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식이 그릇된 길로 가거나 세속의 성공을 이루지 못할 때 내 교육이 부족했는가 하고 깊은 자책에 빠지곤 합니다. 그러나 자식에 대한 교육은 단순히 지식이나 기술을 전수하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삶의 태도, 올바른 가치관, 어려움을 극복하는 강인한 정신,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를 맺는 지혜를 포함합니다. 이러한 덕목들은 책상에 앉아 교과서를 통해 가르치는 것만으로는 온전히 전달되지 않습니다. 오직 부모의 일상적인 삶의 수행 속에서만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습니다. 부모가 독서를 통해 끊임없이 지혜를 구하고 탐구하면 자식도 배움과 친해질 것이며, 부모가 꾸준히 몸을 단련하고 정신을 맑히면 자식 또한 건강의 중요성과 자기 관리의 가치를 자연스럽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삶을 존중하고 맡은 바에 성실하게 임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모습을 보일 때 자식은 그 모습을 통해 스스로의 삶을 능동적으로 개척해 나갈 지혜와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나아가 부모의 청정한 넙 행위의 결과 은 자식에게 드리워진 보이지 않는 덕의 그늘이 되어 그들이 바르게 성장할 수 있는 긍정적인 환경을 조성할 것입니다. 이 덕의 그늘은 자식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는 굳건한 버팀목이 됩니다. 그러므로 자식이 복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부모의 간절한 마음은 먼저 자기 자신이 올바른 마음과 태도로서 수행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법구경의 깊은 가르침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물질보다 지혜와 바른 가치관을 물려주십시오. 진정한 유산의 의미를 깨닫는 보시. 두 번째로 법구경이 일러주시는 지혜로운 행은 바로 물질적인 소유보다 지혜와 바른 가치관을 물려주는 것입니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아름답게 설해진 말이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꽃은 향기를 내지 못하는 것과 같다.
또한 지혜는 모든 덕 중 으뜸이다 하셨으니 부모가 아무리 훌륭한 말을 자식에게 해준들 스스로 그 가르침을 행하지 않는다면 자식에게는 공허한 메아리에 불과할 것입니다. 입으로만 말하고 행동이 따르지 않는 가르침은 아무런 힘도 지니지 못하며 그 향기조차 풍기지 못하는 죽은 꽃과 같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많은 부모들은 자식에게 물질적인 풍요를 물려주기 위해 일생을 바쳐 애쓰고 고단한 삶을 감내합니다. 물론 경제적인 기반은 자식의 삶에 큰 안정감을 주고 세속적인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질적인 유산만으로는 자식이 진정으로 행복하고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아무런 노력 없이 얻은 부는 자식의 삶을 그르치거나 삶의 진정한 가치와 노력의 중요성을 알지 못하게 하여 방황하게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가 세속의 언론을 통해 종종 접하는 세태, 즉 금수저들의 방황이나 불행한 결말이 이를 여실히 증명합니다. 물질은 유한하고 무상한 것이기에 영원한 행복을 줄 수 없으며 오히려 탐욕과 집착의 씨앗이 되어 자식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법구경은 진정한 유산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삶의 어떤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지혜와 바른 가치관입니다. 정직하게 노력하는 것에 숭고한 가치, 타인의 고통을 헤아리고 함께 나누는 자비심, 어떠한 시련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강인한 회복 탄력성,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정진하려는 겸허한 태도. 이러한 정신적 자산이야말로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하고 영원한 유산입니다. 세상의 재물은 유한하고 무상하여 때가 되면 사라질 수 있지만 지혜와 바른 가치관은 자식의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빛을 발하며 어두운 길을 밝혀줄 것입니다. 이는 어떠한 외부적인 상황이나 세속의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내면의 등불이 되어 자식이 어떤 길을 가든 바른 방향을 제시할 것입니다. 이를 어떻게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겠습니까?
법구경은 거창한 강요나 형식적인 가르침이 아니라 부모의 일상적인 삶의 수행 속에서 그 지혜가 자연스럽게 배어 나온다고 설하십니다. 부모가 불의를 보고 침묵하지 않고 정의로운 목소리를 내는 용감한 모습, 고통받는 이웃에게 조건 없이 자비의 손길을 내미는 모습, 자신의 사사로운 이익보다 더 큰 공동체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보살행, 어려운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정진하는 모습. 자식은 이러한 부모의 거룩하고 진솔한 모습을 통해 아, 저것이 올바른 것이구나. 저렇게 살아야 진정한 인간이 될 수 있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배우게 될 것입니다. 부모의 이러한 선한 가치관과 지혜로운 행동은 자식의 삶의 길을 밝히는 보이지 않는 등불이 되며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 자식 스스로 바른 길을 찾아 나설 수 있는 굳건한 내면의 힘을 길러줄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물질을 초월한 진정한 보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질을 주는 보시는 한계가 있고 다함이 있지만 지혜와 덕을 물려주는 보시는 그 영향력이 무한히 이어지며 대대손손 복을 물려주는 거대한 공덕이 됩니다. 이것이 곧 영원한 유산의 본질입니다. 삼. 덕을 쌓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십시오. 복을 부르는 선행의 공덕. 세 번째로 법구경이 일러주신 가르침은 덕을 쌓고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것입니다. 법구경의 말씀처럼 악한 일을 저지른 자는 이 세상에서든 저 세상에서든 고통받는다. 그리고 선한 일을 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든 저 세상에서든 기뻐한다 하셨으니 우리가 행하는 모든 업이 결국 자신에게 그리고 주변에게 어떤 형태로든 되돌아온다는 인과의 가르침이자 덕을 쌓는 것의 중요성을 깊이 깨닫습니다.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행한 아주 작은 선행이라 할지라도 그 공덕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때가 되면 반드시 복으로 돌아온다는 우주의 진리입니다. 마치 씨앗을 심으면 때가 되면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듯이 선한 업의 씨앗은 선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부모가 선한 마음으로 일체중생을 돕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비와 친절을 베풀며 사회에 긍정적인 기여를 한다면 그 청정한 기운과 선한 평판은 자식에게까지 자연스럽게 미칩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모의 모습을 보고 아, 저 집 자식들은 부모의 훌륭한 인품을 닮아 참 올바르다. 저런 부모님 밑에서 자랐으니 틀림없이 바른 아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이는 자식이 사회생활을 하거나 새로운 인연을 맺을 때 긍정적인 배경이 될 것입니다. 부모의 정직하고 올바른 행동은 자식의 길을 밝히는 보이지 않는 복덕이 될 것입니다. 마치 맑은 연못에 자비의 돌멩이를 던지면 잔잔한 파동이 일어나 연못 전체를 정화시키듯 부모의 선행은 가족 전체의 기운을 밝게 하고 자식의 삶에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킨다는 것을 이제야 명확히 이해합니다. 이 선한 파동은 단순히 자식 개인의 운을 넘어 자식의 주변 환경과 마주치는 인연들까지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힘을 가집니다. 또한 부모가 평소에 선한 덕을 꾸준히 쌓아두면 자식이 혹여 어려움에 처했을 때 뜻밖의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거나 주변 인연들의 따뜻한 지지와 격려를 얻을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을 넘어 자식이 힘든 시기를 겪을 때 기댈 수 있는 정신적, 사회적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다는 의미임을 알겠습니다. 부모의 덕이 자식의 삶의 견고한 보호막이자 새로운 기회가 되는 셈이라 하시니 더욱 제가 먼저 덕을 쌓고 선한 에너지를 확산시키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우리의 작은 선행 하나하나가 미래의 자식에게는 어둠 속을 밝히는 거대한 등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 등불은 자식의 길을 밝히고 그들이 헤쳐나갈 어려움을 덜어주는 빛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자식에게 직접적인 물질을 물려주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고 영원히 지속되는 유산임을 법구경을 통해 깊이 깨닫습니다. 덕을 쌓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도덕성을 넘어 후대의 복을 전하는 거룩한 행위이며, 이는 곧 조상으로부터 자식에게 이어지는 무한한 공덕의 고리입니다. 사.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지혜를 가지십시오. 진정한 성장을 위한 믿음의 수행. 마지막으로 법구경이 일러주신 네 번째 지혜는 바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거친 말을 참고 채찍질을 참으며 비난을 참아내라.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인내이다 하셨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세속의 고통을 인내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식을 대하는 부모의 자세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깊은 가르침임을 깨닫습니다. 자식의 성장은 부모의 조급한 마음이나 강요로 다그쳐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장은 스스로 피어나는 꽃과 같아 때와 인연을 기다려야 합니다. 자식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거나 때로는 부모의 높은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에 다그치거나 잔소리를 했던 제 모습을 반성합니다. 스승님의 말씀처럼 그때 가장 필요했던 것은 바로 인내심이었습니다. 자식이 스스로 깨닫고 성장할 충분한 시간을 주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하며 굳건히 믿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임을 이제야 알겠습니다. 모든 꽃이 피어나는 시기와 방식이 다르듯 모든 자식의 성장 속도와 방식은 각기 다름을 부모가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아량이 필요합니다. 조급함은 오히려 관계를 해치고 자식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부모가 조급함으로 자식을 억압하고 간섭하면 자식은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할 기회를 잃게 되고 결국 자율성과 역경을 극복하는 강인한 회복 탄력성을 키우기 어렵게 됩니다. 마치 싹을 틔우는데 필요한 햇볕과 물만 주고 나머지는 땅에 맡기듯 부모는 자식의 내면의 힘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억지로 잡아당겨 성장시키려 하면 오히려 뿌리가 뽑힐 수 있습니다. 인내심이 자식의 자율성을 키우는데 필수적임을 법구경은 명확히 보여주십니다. 자식이 넘어지고 실수할 때 부모가 무조건 앞서 나가 모든 장애물을 막아주기보다 스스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옆에서 조용히 지켜봐주고 필요한 순간에만 자비로운 지지를 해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방식임을 깨닫습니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경험이 그 어떤 세속적인 성공보다 값진 내면의 자산이 될 것이라는 가르침을 명심하겠습니다. 실패는 단순히 좌절이 아니라 성장과 배움의 과정 그 자체임을 자식에게 일깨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인 제가 제 자식을 믿고 기다려줄 때 제 자식은 스스로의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하고 더욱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제 자식이 부모의 품을 떠나 독립적인 삶을 살아갈 때 그들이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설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부모의 인내심은 자식에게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강력한 신뢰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자식이 어떠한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용기를 심어줄 것입니다. 이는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보살핌이자 무소유의 정신으로 자식을 대하는 진정한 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식을 소유하려 하지 않고 그들의 본래 모습 그대로 존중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진정한 해탈의 길입니다. 결론은 부모의 삶의 수행이 자식의 가장 큰 복덕이다. 사랑하는 도반 여러분, 오늘 법구경의 깊은 가르침을 통해 자식이 바르게 성장하고 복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부모의 진정한 역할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세속적인 노력과 물질적인 베풀을 넘어 부모인 우리 자신이 덕 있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 스스로를 다스릴 줄 아는 수행자가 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고 영원히 지속되는 자식 사랑임을 법구경은 강조하십니다. 부모의 청정한 마음과 바른 행동 그리고 선한 삶의 태도는 그 어떤 물질적 유산보다 값진 무형의 자산을 자식에게 물려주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부모가 자식에게 베풀 수 있는 가장 숭고하고 다함없는 보시입니다. 이 보시는 물질처럼 유한하지 않고 자식의 삶 속에 영원히 빛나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뿌리는 선한 씨앗은 언젠가 아름다운 열매로 돌아오고 우리가 내뿜는 밝고 긍정적인 기운은 자식의 삶에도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킵니다.
자식의 행복과 번영은 부모의 사사로운 욕심으로 강요하거나 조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뿌린 선한 씨앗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결실과 같습니다. 마치 자연의 순리처럼 근원의 맑은 물이 아래로 흘러가듯 부모의 덕과 지혜는 자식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인위적인 노력보다 자연스러운 덕의 흐름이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오늘 이 법문이 여러분의 자녀들을 향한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동시에 여러분 자신을 더욱 성숙하게 가꾸는 데 작은 지혜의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발원합니다.